안녕하세요. 로데오 왔습니다. 7시 51분이고요. 오늘도 여기 로데오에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부자 let's go. 현재 시간은 8시 14분이고요. 여기 로데오에서 논현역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33분이고요. 논현역 쪽 왔습니다. 여기 삼정호텔 건너편이거든요. 우선 이 근처에 잠깐 있다가 콜이 없으면은 다시 버스 타고 로데오 쪽으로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3분이고요. 여기 로데오 쪽 다시 왔는데 여기서 짧은 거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16분이고요. 네, 논현동 왔습니다. 여기 도산공원 이쪽이거든요. 여기도 근처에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31분이고요. 여기 학동사거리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야탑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9분이고요. 야탑 왔습니다. 여기 야탑역 바로 앞이거든요. 예, 근처에서 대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손님은 대리운전 처음 호출하셨대요. 수고하신다고 10,000원 주셨습니다. 이건 카메라 찬스거든요. <laughs> 10시 9분이고요. 바로 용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운이 좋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53분이고요. 여기 이촌동 왔습니다. 여기 한남오거리 왔거든요. 11시 13분이고요. 여기 한남동에서 압구정동 가보겠습니다. 압구정 현대 아파트 같아요. 현재 시간은 11시 32분이고요. 여기 압구정동 왔습니다. 방금 고객님은 예전에도 한번 운행했던 고객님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감사 인사랑 이렇게 커피값이라고 10,000원씩 주시더라고요. 오늘도 혹시나 했는데 그래서 10,000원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 하루에 2만원 받는 거 쉽지 않는데 오늘 진짜 럭키비키입니다. 여기 로데오 뒤쪽이거든요. 로데오로 침투해 보겠습니다. 저 어플 고장난 줄 알았어요. 로데오도 갔다가 을사도 갔다가 뭐 여기저기 갔었는데 진짜 콜이 안 울려가지고 진짜 한 1시간 20분 정도 죽은 것 같습니다. 1시 8분이고요. 우선 여기 수내동 가보겠습니다. 압구정역 근처에요. 현재 시간은 1시 36분이고요. 수내동 왔습니다.
수내역 바로 근처거든요. 우선은 수내역 가가지고 잠깐 있어 보고 콜이 없으면은 정자로 가든지 서현으로 가든지 땡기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빠른 판단했습니다. 여기 정자 왔거든요. 1시 53분이고요. 정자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올라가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정자에서 힘들었습니다, 진짜. 정자에서도 1시간 이상 죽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믿음의 정자입니다. 3시 48분이고요. 여기 정자에서 경유 하나 있는 건데 경유 하나 하고 잠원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 20분이고요. 여기 잠원동 왔습니다. 또 오랜만에 정자에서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택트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도 그 기다리는 시간이 고통스럽긴 하잖아요. 모란 가는 거 한두 개 있었는데 야, 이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진짜 고민했거든요. 그래도 끝까지 버텨가지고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기 신사역 쪽으로 나가 있습니다. 직구도 사용하긴 하는데 이 따릉이는 기후 동행카드 그 한 달에 3,000원만 추가하면은 무제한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것도 그냥 같이 병행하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용 시간을 확인하여 추가 요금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사로 가겠습니다. 을지병원 사거리까지 가려다가 여기 신사동 고개는 오르막이어가지고 그 아래쪽에 주차해놓고 살살 걸어가고 있습니다. 버스 나와가지고 이제 지금 어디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오늘은 테헤란로 쪽에서 복귀콜 잡고 싶은데 우선은 제가 땡기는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6시 46분입니다. 복귀콜은 실패했습니다. 4월 첫날이어가지고 마지막까지 쥐어짜가지고 타려고 했는데 12시 넘으니까 거짓말처럼 콜이 없더라고요. 돌아보면 그때 좀 시간을 많이 소비한 게 아쉽고요. 아니 뭐 그래도 정자에서 첫차 안 타고 강남까지 살아온 거에 오늘은 만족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비 예보 있는 것 같아요. 이따 출근하실 때 일기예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수중전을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안녕.